갓게임이죠?
이네.
네, 갓게임이죠?
존나 갓게임이야.
어. 이거 히오스 한 게임당 이십 분도 안 걸려서, 야, 이십 분 컷이기 때문에 거의. 적들 잘한다고요? 적들 그 티어 봤어요?
아니요, 우리 근데 어차피 이거 두 명은 몸을 살이든 말든 나올 수 있는 탱커라서 <laughs> 둘, 둘이 알아서 나올 수가 있음.
그러니까
들어가면. 저, 저 빼고는 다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이잖아요, 지금. 저만 기동력이 없고 나머, 저만 잘 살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마이티엘이 top 가고 티리엘을 못 가죠. 티리엘 못 가죠. 예.
내가 보설 가라고?
예, 마이티엘이 top 가죠. 마이앱은 이러다가 저랑, 저랑 빠르게 패스트 투사 가죠. 이, 이러다 일 분에 마이에브랑 저랑 빠른 투사 가요. 빠른 투사.
조금 더 빠르게.
요새는 선투사가 더 괜찮은 것 같아. 팀큐에서는. 솔큐는 공성이 짱인데. 야, 저 공중제비 도는 거 진짜 사기다. 아, 이거 내가 잘못했음. 죄송합니다. 이거 슬슬 틀에 올라와 주세요. 그거만 갱하고 올라와 주세요.
못하는데?
트레님 미드 봐주세요. 미드. 경치.
대학가 못하는데?
대학가 못하면 개패요. 이득이지.
근데 내가 나도 못한다. <laughs> W를 못 맞추고 있어.
그게 뭐야?
이거 우리 그냥 미드 안문 까죠.
<laughs>
같이. 세 명이서 미드 안문 까죠. 저 이렇게 세 명이서. 후사 끌고 가면 이거 밀 수 있으니까. 어, 마이에브 저거 점프 뛰면 거기 힐도 안 들어가나? 못 누르는 것 같은데, 아예 클릭이.
모든 적대적인 효과라서 들어가요. 걸요? 적대적인 효과가 아니잖아.
클릭이 순간적으로 안 되는 것 같아서.
잘 피하네 대학가. 두드려 패면 되지.
이거 앞문 까고 저랑, 아, 트레님이 공성 먹어주실래요, 그러면?
아, 내가 자세를 좀 똑바로 잡아야겠다.
트레 혼자 먹어지니까 공성.
자세가 안 좋으니까 잘 못 맞추네.
남문 까고. 애들 안 보이거든요. 조심하세요.
영웅들이여, 내 종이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음 애들이. 마이브도 공성 가서 빨리 먹죠 이거. 빨리 도와주죠. 상대 투사 먹었구나.
오케이. 데하카 정수 빠졌어요.
나이스. 정수 뺀 거는 커요 한타 때. 빠르게 굴리고 곡물 싸움 가죠. 트레 펄스 있거든요. 이거 하나 잘라도 돼요. 여차하면. 보스는 안 올라오셔도 돼요.
나,
상대도 없으니까. 어?
나랑 발라는 안 올라간다. 나랑 발라 없으면 우리가 더 유리할 것 같은데?
미쳤나봐.
예, 발로 없어도 돼요. 같이, 같이 없으면 됨.
아, 이제 큐를 못 맞추네.
그 우리가 유리할 것 같은데?
미드 박으러 가요. 아, 이거 씨, 끊겼다. 여기 계속 봐야 돼요. 저희 미드 터지고 있어요. 야, 저 뿌무기 안 걸리네. 저희 미드도 터지고 있거든요. 한번 봐야 돼요.
오케이.
미드, 미드. 아, 느그야님은 top에 있어야죠. 느그야님은 top에 있어야 돼요.
선택해라.
저희가 막으러 가야 돼요. 미드 이거 근데 교환한 거라서 괜찮아요.
그러니까 데하카가 맞는 주제에 W는 존나 잘 피해.
<laughs>
계속 쳐맞는데 W는 이상하게 잘 피해.
이거 트레가 복갱 한번 가죠. 복갱 킬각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빠르게 한 명 잡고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발라 사라짐.
없나? 안 보이면 올라가죠. 아, 오케이. 가봅니다. 이거 여차하면 저희 곡물 줘도 돼요. 발로 혼자 먹고 있으면. 어, 뺐죠 이거. 그냥 뺐죠.
발라 여기 있다. 발라 뒤에 가. 발라 가고 있다.
이거 다 오세요. 오면 한타 됨.
비앙키.
마이,
저는 안 갈게요.
어, 더블 빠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우리 우두 가야 되나?
레오릭이 먹었죠. 나이스. 우리 그냥 투, 우두 가요. 우두 가요 이거. 이대로.
전 top에 있을게요.
예. 마이, 레오릭이 그거 먹고 미드 경험치도 한번 먹어주세요. 저희는 우두 그냥 치죠 이거.
네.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와, 저 너무 사기야.
저거 진짜 개사김.
마이브는 밴 안 하면 안 돼요. 지금 저 제정상이 아니야 저거.
저거를 진짜 밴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쟤들이 티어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정신 없, 제정신이 아닌 거야 저거.
야, 이거 먹고 곡물까지 되면 게이득. 샘, 샘 되면 정령이 샘 도핑하고 오세요. 여기 호.
세면 안 된다.
꽤나 거칠군.
와, 진짜 마이웨브 다 쓴다.
이연킬.
와, 미쳤네, 진짜.
이거 바로 봇, 봇 이거 같이 밀어요.
정신없네, 진짜.
같이 밀어요. 저주 내려서 저주도 이거 여참 핵각 나와요. 지금 저희 선십이라서.
쓰러뜨리거라.
성체 깰 수 있겠다.
나의 시.
최소 성체 많으면 핵각. 아니 그냥 이거 트레이닝도 같이 밀죠? 이거 우두라서. 같이 밀면 핵각까지 나옴 이건. 상대 십 안 되거든요.
전 여기 있다가 합류할게요.
예. 어거기 한번 빠지시고. 애들 이거 정신이 나갔나? 왜 안, 안 막으러 오지?
안 막, 안 막으러 오네. 정신 없나 봐요. 저는 합류할게요.
정신이 나갔네. 핵각인지 이러다가.
핵각 봐야지, 볼 때는.
아, 나이스. 핵각이다. 핵각임. 오세요.
아, 마이에브 진짜 개사기야.
핵각임. 발라 죽어서 핵각임 이건. 핵각 핵각.
정상이 아니야, 쟤네들.
이런 애들 빨리 끝내야 돼.
잘했다. 성체를 무너뜨렸다.
에이, 황, 황금 왜 이렇게 세, 데미지가?
황꿈 원래 진짜 세요. 이거 억수로 아픔. 황꿈.
분명 할 것이.
끝났다. 수고하셨어요.
끝나.
와, 쇼트트랙 보러 가자. <laughs>
아, 너무 빨리 끝나서 쇼트트랙 볼 시간을 안 돼.
아, 잠깐만. 쇼트트랙 이렇게 너무, 아니, 한 이십 분 컷은 돼야지, 이거.
지금 빨리 돌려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아까 저 아까 봤을 때 시간이 아홉 아홉 시 육 분이던가 결승이? 아홉 시 육 분 전에 아홉 시 육 분 전에 빨리 끝내야 돼.
엘라 아저씨 양심 없는 캐릭했어. 너무 많이 했어.
한 번 더.
저거 어떻게 십일 레벨 찍었지?